바빠 사이트워드 챌린지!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또 오늘도 박은정 선생님과 함께 사이트워드 공부할 준비 다 됐나요? 자, 오늘 우리 친구들하고 공부하면 이제 세 번만 더 하면 바빠 사이트워드 챌린지가 끝이 납니다. 와, 고지가 바로 눈앞에 있어요. 오늘도 힘을 한번 내볼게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책 준비하고요. 끝나고 또 교재 스스로 잘 공부해 보세요. 자, 우리 오늘의 사이트 word는 또 무엇일지 한번 소개해 볼까요? Today's sight words. 오늘은요, know, her, of, old 이렇게 네 개의 사이트 word를 한번 배워볼게요. 자, 첫 번째 sight word는요, 이 글자 단어를 보고 친구들이 know 라고 읽어주어야 합니다. 자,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Know, know. 선생님 앞에 K가 있는데 크 소리가 안 나요 라고 얘기하는 친구도 있을 텐데요. 맞아요. Very good. 자, 크는 소리가 나지 않아요. 크는 글자는 쓰는데 소리가 나지 않고 이 글자를 보고 우리 친구들은 know 라고 읽으면 돼요. 자, know, know. 오케이, great. 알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두 번째 sight word는요. Her, her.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볼게요. Her. Her. 오케이. Her는 그녀를 또는 그녀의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I love her. 나는 그녀를 사랑해. I like her. 그녀를 좋아해. Her 이라고 했을 때는 그녀를 이란 뜻도 있고요. Her house, her mom 이렇게 그녀의 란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두 개의 사이트 word 친구들이 한번 스스로 읽어볼게요. 선생님이 보여주면 혼자 읽어볼게요. 1, 2, 3. Excellent. Know라고 읽으면 되죠. Know. Good job. 두 번째 sight word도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잘 읽어봐요. 자, 이 단어 보고 어떻게? 맞아요. Her. Her 라고 읽으면 되죠. Great job. 자, 그러면 우리 know와 her를 가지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너 그녀를 아니? 저기 지나가는 저 여자 누군지 알아? Do you know her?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얘기해봐요. 시작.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Do you know her? 그녀를 아니? 자, 우리 친구들 know를 찾아서 동그라미 한번 해볼게요. Know. Her 찾아서 동그라미 her. 오케이. Do you know her? 그녀를 아니? 라고 물어볼 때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sight word예요. 이 글자 보고 of 라고 읽어주세요. Of. 한 번 더 of. 선생님, F가 왜 F 발음이 안 나요? 라고 물어보는 친구도 excellent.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F 발음이 안 나고 V 발음이 나서 of 라고 읽어야 해요. 자, 같이 of, Of. 오케이, great job. 자, 이 다음 단어는요, 우리 친구들이 old라고 읽어주면 됩니다. Old. 큰 소리로 한 번 더. Old. 오케이, one more time. Old. 오케이. 자, old는 나이가 든, 나이가 많은, 늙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이 스스로 한번 읽어볼게요. 이 단어 어떻게 읽는다고요? 맞아요. Off가 아니라 of. Of. Oh, good job. 자, 이 단어는 어떻게 읽을까요? That's right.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Old라고 읽으면 되죠. 자, 나이가 많은, 늙은 이런 뜻이에요. 자, 그래서 do you know her? 하고 물어봤어요. 그녀 아니? Of course. 물론이지. She's my older sister. She's my older sister. Of course라는 표현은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에요. 물론이지 란 뜻이에요. 자, 우리 누군가가 물어봤을 때 물론이에요 라고 우리가 대답할 때 of course라고 영어를 하는데, 영어로 얘기를 하는데 정말 많이 써요. 우리 친구들 of course 큰 소리로 한번 얘기해 봐요. 시작. Of course. 한 번 더. Of course. 무슨 뜻이라고요? 물론이지 란 뜻이에요. 물론이지. 나는 그녀를 알아. 그녀가 누구냐면 she's my older sister. She's my older sister. 나 누나야. 나보다 나이가 많은 누나를 older sister라고 합니다. She's my older sister. 자, 우리 친구들 of 찾아서 동그라미, 그리고 old 찾아서 동그라미. 오케이. 자, of course she is my older sister. 큰 소리로 같이 한번 얘기해봐요. 시작. Of course, she is my older sister. 정말 잘했어요. 버블 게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친구들. 문제 나갈게요. 오케이, very good. 이것은 her, her라고 읽으면 되죠. 두 번째 문제 나가요. 1, 2, 3. 자, 이것은 no, no, that's right, very good. 알다란 뜻을 가지고 있죠. 세 번째 문제 나갈게요. 1, 2, 3. 이것은 of. Very good. Good job. 네 번째 문제 나갈게요. 1, 2, 3. Very good. Old 와 old. 나이가 많은. 한 번 더 해볼까요, 친구들? 1, 2, 3. That's right. Her. Her. Great job. 너무 잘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배운 사이트 word를 가지고 또 오늘 또 영어 회화 표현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Today's dialogue. 자, 우리 Do you love her? 그녀를 사랑하니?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Do you love your mom? Do you love her? 엄마를 사랑해? 그녀를 사랑해? Do you love her? 큰 소리로 얘기해 볼까요? Do you love her? Of course. 그러면 of course I love her. 물론이지. 그녀를 사랑해. 엄마 사랑하죠, 우리 친구들. 물론이지. Of course. 큰 소리로 같이 Of course. I love her. I love her. Okay. Of course, I love her. 라고 할 수 있어요. 자, do you know him? 그를 아니? 라고 물어볼 수 있네요, 친구들. Do you know him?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Do you know him? Do you know him? Do you know her? 하고 물어봤죠. 이번에는 do you know him? 그가 누군지 아니? Of course. 물론이지. He is my teacher. 그는 나의 선생님이야. He's my teacher. 자, of course. 물론이지. 큰 소리로 같이 얘기해봐요. Of course. He is my teacher. He's my teacher. Great. 자, 이번에는요, 여러분, 나이가 몇 살이야 물어볼 때 How old are you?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큰 소리로 같이 얘기해 볼게요. How old are you? How old are you? 오케이. 몇 살이니? I am 7 years old. 나 7살이야 하면 I am 7 years old 라고 대답하면 됩니다. 친구들, I am 7 years old. 큰 소리로 말해봐요. 시작. I am 7 years old. 자, 엄마한테 How old are you? 라고 물어보세요. How old are you? 한 번 더. How old are you? 자, 엄마가 I am 38 years old. 이렇게 대답하실 수 있어요. 엄마와 나이 다 다르겠지만 나는 38살이야. I am 38 years old. 이렇게 답할 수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또는 가족들에게 How old are you? 라고 물어보면요. 가족들이 I am 자기 나이를 말하고 years old 라고 대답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가족들에게 나이 물어보는 연습 꼭 해봐요. How old are you? I am 나이 years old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우리 친구들은 몇 살인지 한번 대답해 볼까요? How old are you? Very good. I am 10 years old. I am 11 years old. I am 6 years old. 오, 정말 대답 잘했어요. 자, 이렇게 나이 물어보는 연습까지 했습니다. 자, 그러면 today's homework. 오늘의 숙제는요.
오늘 배운 4개의 사이트워드가 바빠 사이트워드 2권의 74페이지부터 79페이지까지 있으니까 스스로 공부 잘 해보고요. How old are you? I am 7 years old. 이렇게 나이 물어보는 연습 가족들과 해보는 거 숙제입니다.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